안녕하세요. 사십오 세 동네 축구하는 BUSOL99입니다. 아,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전국 중등 축구리그 왕중왕전, 제 아는 지인이 부산 중앙중학교 소속으로 뛰고 있어가지고 지금 삼십이 강전 결과가 나왔습니다. 일단 대진표를 보면은 울산 현대중이 경북 포항 스틸러스 유십오 포철중을 삼 대 이로 이기면서 십육 강 가장 일 포트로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이제 부산 중앙중은 인천 송도 에프씨 유십오를 이 대 영으로 이기면서 십육 강에 진출했고, 서울 목동중은 경기 삼성 블루윙스 유스 팀이죠. 예, 일 대 영으로 승리하면서, 어, 십육 강에 진출했고, 그 다음에 서울 구산중이 경기 이천중을 이 대 일로 승리했고, 충남 천안 에프엠씨 에프씨 유십오 팀이 서울 장항중을 일 대 일로 비긴 후에 승부차기로 해가지고 사 대 삼으로 이기면서, 어, 십육 강에 진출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경기 용인시 축구센터 유십오가 경기 에프씨 모현 유십오, 어, 뭐 이 모현이라는 팀은 저도 이 유튜브에서 조금 잘하는 팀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많이 접했던 그런 낯이 익은, 어, 팀이네요. 근데 경기 용인시가 이 대 일로 승리하면서 십육 강으로 진출했고, 그 다음에 이제 경북 강구중이 강원 홍천 에프씨 유십오를 이 대 일로 이기면서, 예, 십육 강에 진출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경기 영기훈 주니어 축구클럽이 경남 보물섬 남해 스포츠클럽 팀을 삼 대 일로 이기면서, 어, 십육 강에 진출했습니다. 경기 영기훈은 축구선수 영기훈 때문에 이름이 좀 눈에 확 띄네요. 그리고 이제, 에, 다른 반대쪽 대진에서는 이제 충남 천안 축구센터 유십오가 서울 용마중을 일 대 영으로 이기면서 십육 강에 진출했고, 그 다음에 서울 중동중이 경북 오상중 축구 스포츠클럽 유십오를 오 대 영으로 예, 이겼습니다. 어, 삼십이 강전에서 나온 점수차 중에서는 예, 가장 많은 점수차로 승리를 했고, 그 다음에 이제 인천 부평 동중이 또 여기에서 서울 에프씨 유십오를 잡았습니다. 유스팀을 잡으면서 아, 유스팀 또 한 팀이 탈락을 하고, 그 다음에 결, 경기 일산아리 유십오가 제주중앙중을 이 대 영으로 이겼고, 그 다음에 전북 고, 고창북중이 인천 유나이티드 유십오를 영 대 영으로 비겨가지고 승부차기 사 대 이로 승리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또 유스팀 한 팀이 탈락하게 되죠. 그 다음에 이제 서울 경신중하고 경기 에프씨 케이에이치 일동 팀과, 어, 이 대 이로 비겨가지고 승부차기에서 서울 경신중이 올라왔고, 전북 완주 에프씨랑 에프씨 또 일 대 일로 비겨가지고 승부차기로 해서 세종 에스에이에프씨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어, 충북 신명중하고 그 다음에 경기 백마중, 경기 백마중이 삼 대 영으로, 어, 승리하면서 십육 강에 진출했네요.
이러면서 총 열여섯 개 팀이 십육 강이 이제 가려졌습니다. 저도 이제 뭐 얼마 전에 예, 육십사 강 할 때 올린 영상에서 어, 유스팀보다 일반 이제 어떻게 보면 지원을 많이 받지 않고 부모님 돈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어렵게 축구하는 일반 팀들이 조금 성적이 좋았으면 했는데, 예, 지금 현재 예, 유스팀은 울산 현대중만 지금 남아있고 나머지 유스팀들은 지금 다 십육 강에 탈락했습니다. 포철중 같은 경우는 울산 현대중하고 해서 삼 대 이로 패하면서 탈락을 했지만, 뭐 삼성 블루윙즈랄지 그 다음에 서울에프씨 그리고 인천 유나이티드 같은 경우는 일반 중학교한테 패하면서 탈락하게 됐죠. 그 패한 경기를 보면은 대부분이 일 점 차 박빙 승부고, 그리고 또는 이제 비겨가지고 승부차기 또는 뭐 이 대 영으로 이긴 팀도 있긴 하지만, 결론적으로 아무래도 유스 팀들이 전력적으로 봤을 때 선수들을 뽑아가지고 꾸린 팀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전력적으로 좀 높은 팀이지만, 축구는 결국에는 어, 이기기 위해선 골이 득점이 돼야 되죠. 그래서 항상 강팀이 약팀한테 잡히는 경우가 많은 게 축구인데, 그런 이제 스코어 중에 하나가 아, 이런 토너먼트 경기에서 강팀이 일 대 영으로 진다든지 또는 비겨가지고 승부차기로 진다든지 그런 경우에 좀 해당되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 어, 유스 팀들이 지금 다 전멸하고 지금 울산 현대중 하나만 지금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지역적으로 보면은 서울팀이 네 팀, 서울 목동중, 서울 구산중, 그 다음에 서울 경신중, 서울 중동중 이렇게 네 팀이 올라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경기도 팀 용인시 축구센터랑 그 다음에 염기훈 주니어 쪽이랑 그 다음에 경기 일산 아리 하고 그 다음에 경기 백마중 네 개 팀. 그리고 이제 조금 특이한 거는 충남 천안이 두 개 팀이 올라왔습니다. 충남 천안 티엠씨 에프씨랑 충남 천안 축구센터. 그리고 이제 각 지역별로 남아있는 부산으로 따지면 어, 제 지인이 이제 부산중학교 다니니까 부산중앙중 에스씨, 그 다음에 경북 강구중, 그 다음에 인천 부평동중, 그 다음에 전북 고, 고창북중, 그 다음에 세종 에스에이에프씨, 요렇게 한 자리씩 지역별로 올라온 상태입니다. 일단은 이제 어, 부산중앙중학교 같은 경우는 울산 현대중하고 아, 십육 강전에서 만나게 됩니다. 조금 대진운이 좋은 건 아니죠. 저는 이제 뭐 부산중학교 경기를 계속적으로 보기도 하고 계속적으로 봤는데, 부산에서는 어, 상당히 조금 압도적인 팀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리그를 계속 진행했을 때 한 번도 지지 않았는데, 이제 스플릿 리그라 해가지고 상위 팀끼리 하는 경기에서 하다가 한 명이 퇴장을 당하는 바람에 경기 균형이 무너져가지고 좀 크게 진 거 빼고는 웬만한 경기는 좀 승리하는 경우가 좀 많았었거든요. 그리고 이제 전국대회 같은 경우도 갔을 때 이제 그 예선을 통과하고 나서 토너먼트 경기로 진행이 됐을 때 뭐 비긴다든지 뭐 이렇게 해가지고 승부차기로 아깝게 지거나 그렇게 해가지고 탈락하는 경우가 종종 봐와가지고 어, 울산 현대중 쉽지 않은 팀이지만 저는 이제 뭐 축구 선수 출신은 아니지만 자신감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네임밸류에 주눅들지 않고 지금 같은 경우는 중학생 정도 이제 중삼 정도 되면은 이 신체적인 어떤 스피드나 파워나 이런 것들이 점점 격차가 줄어들면서 비슷해지면서 지금 보면은 다른 경기들도 보면은 어 공이 열 번, 스무 번 이상 이렇게 패스가 잘 도는 경우가 잘 없습니다. 어떻게 보면 공을 상대방 지역으로 밀어넣고 힘이나 이런 걸로 해가지고 부딪히면서 특히나 이제 세트피스나 이런 상황에서 공이 흐르는 과정에서 득점이 되는 경우도 있고 여러 가지 상황이 발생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조금 자신감을 가지고 좀 압박을 하면서 체력적으로 그러면서 좀 부딪혀주면은 거기서 생기는 변수로 인해서 득점 찬스는 분명히 생길 겁니다. 그때 득점만 잘 한다면 다른 일반 중학교가 이긴 것처럼 일 대 영이나 또는 이제 이 대 영이나 조금 수비를 좀 강화해가지고 그렇게 해가지고 어 이겨준다면 저는 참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왜 응원하는 입장에서 그렇게 해가지고 팔 강, 사 강 결승 꿈일 수도 있는데 한번 그런 꿈도 어 한번 불가능할 수도 있지만 한번 기대해 보면서 십육 강전 시월 십일 열 시부터 해서 시월 십일에 순차적으로 경기가 진행이 됩니다. 혹시나 지역별로 관심 있는 분들은 지켜보시고, 그리고 특히나 이제 부산이면은 어 조금 이제 어떻게 강력한 우승 후보 작년 디펜딩 챔피언 울산 현대중학교의 경기 한번 지켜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이상입니다.